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미국 국장 김완규입니다. 오늘은 백악관에 입성한 지 불과 5개월밖에 되지 않은 바이든 대통령이 예상 밖의 속도로 대내적 성과를 거두면서 미국이 다시 국제무대에 화려하게 복귀하고 있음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월 21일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코로나 팬데믹, 지속되는 경제 침체, 흑인 조지 플로이드 사망에 따른 인종차별과 대깨트들의 의사당 점거 난입 사태 등에 따른 민주주의 위기, 그리고 미국 우선주의에 따른 국제사회 내 미국의 위상과 신뢰 추락 등 트럼프로부터 부의 유산을 물려받은 바이든 대통령은 이를 서서히 극복하고 다시 한번 미국을 세계 지도국으로 서서히 복귀시키고 있습니다. 강력한 코로나 백신 접종 정책으로 5월 13일 현재 인구 47%에 해당하는 1억 5,460만 명이 최소 1회 이상 백신을 접종함으로써 질병통제방지센터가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 방침을 발표, 2020년 3월 봉쇄령이 내려진 지 14개월 만에 일상생활이 정상화 궤도에 들어왔습니다. 또한 피부 색깔을 뛰어넘는 과감한 인재 발탁과 대깨트들의 의사당 난입 사태에 대한 진상규명위원회 구성 추진 등 분열과 대립으로 얼룩진 미국 민주주의도 정상화 궤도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주목할 것은 바이든 대통령이 치밀한 전략과 능수능란한 외교술로 흩어진 동맹을 규합하여 미국 주도의 자유민주연합을 결성하여 중국의 도전을 분쇄하는 작업에 착수했다는 점일 것입니다. 바이든 대통령 취임 이후 첫 가진 유럽 동맹국들과의 정상회담인 뮌헨 안보 정상회 화상회의에서 미중 간 경쟁을 21세기 민주주의와 전제주 간 경쟁으로 규정한 뒤 3월 10일 열린 쿼드 정상회의에서는 쿼드를 단지 군사 안보 분야 협력뿐만 아니라 코로나19로 인한 경제적 충격과 보건적 충격, 그리고 기후변화, 사이버 테러, 첨단기술, 양질 인프라 투자, 인도적 지원 및 재난구제 등으로 협력 분야를 확대함으로써 중국을 의식하여 참여를 주저하고 있는 동맹국들 참여를 유도하였고, 4월 16일 개최된 미일 정상회담에서는 남중국해, 신장, 홍콩 문제뿐만 아니라 1969년 이래 처음으로 대만 해협의 안정과 평화의 중요성 및 양안 문제의 평화적 해결에 합의함으로써 반중정책을 더욱 노골하였습니다. 특히 5월 20일 그간 친중 성향을 보여왔던 문재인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을 통해 문재인 대통령 스스로 최고의 대우를 받았다고 고백할 만큼 극진히 대우해주면서 남중국해 등에서의 항행의 자유를 포함한 국제법 존중과 대만 해협의 평화와 안정의 중요성 강조에 합의하는 등 문재인 정부를 미국 편으로 한층 끌어들이는 등 인도태평양 지역에서의 전통적인 동맹을 강화하였습니다.
특히 바이든 대통령은 G7 정상회의, 미 나토 정상회의, 미 EU 정상회의 및 미러 정상회담을 위한 유럽 순방에서 뛰어난 전략과 외교술을 발휘하여 유럽과의 전통적인 동맹관계를 회복하였습니다. 먼저 바이든 대통령은 6월 10일 G7 정상회의에 앞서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와 회담을 갖고 신대서양 헌장을 채택하였습니다. 이는 1941년 8월 14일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과 윈스턴 처칠 영국 수상이 나치 독일에 대항하여 체결한 대서양 헌장을 현 정세에 맞게 업데이트한 것으로 권위주의와 반자유주의 구상이 직면하고 있는 코로나19 세계에 대한 대응 로드맵 성격을 띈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로써 바이든 대통령은 중국 등에 대응하는 미영 간 아주 특수하고 돈독한 관계를 과시하였습니다. 6월 11일부터 13일간 열린 G7 정상회의에서는 중국의 인권 문제뿐만 아니라 코로나19 기원 조사, 대만 해협의 안정과 평화 강조, 동남 중국해에서의 현상 변경과 긴장을 고조시키는 일방 행위에 대한 반대, 개도국에 대한 10억 분 백신 공급, 중국의 일대일로에 대한 대응책으로서 보다 나은 세계 재건 플랜 수립 등에 합의하는 등 1989년 천안문 사태 이후 가장 강경한 공동성명을 발표함으로써 정치 외교면에서 민주주의 국가 간 대중연합전선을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6월 14일 미 나토 정상회의에서는 대서양 동맹 부활이라는 제목의 공동성명 발표를 통해 중국의 야망과 공세적 행동을 규칙에 기반한 국제질서와 동맹국 안보 분야에 대한 구조적인 도전이라고 규정하고 트럼프가 인정하기를 거부했던 회원국에 대한 공격을 나토 전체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하는 집단 방위를 규정한 나토 헌장 5조를 신성한 의무로 선언함으로써 군사 안보면에서도 대중공동전선을 구축하였습니다. 다음 날인 6월 15일 열린 미 EU 정상회의에서는 중국 내 인권 문제, 경제적 강압, 허위정보 유포, 동남 중국해 문제, 대만 해협 평화와 안정의 중요성 및 양안 문제의 평화적 해결, 협력, 경쟁, 체제 경쟁 요소를 포함해 중국에 대한 모든 영역 문제에서 긴밀히 협력할 것에 대해 합의했을 뿐만 아니라 나아가 규칙에 기반한 무역체제 강조와 무역과 투자관계 성장, 무역의 불필요한 기술 장벽 회피, 디지털 이슈와 공급망 조정을 위한 고위급 미국과 EU 간 무역기술협의회 설립 등에 합의하는 등 새로운 대서양 동반자 관계를 향하여라는 제목의 공동성명을 발표함으로써 20세기 새로운 경제무역 규칙을 써내려가는 대중경제동맹 결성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그리고 미러 정상회담에서는 인권 문제와 해킹 문제 등에 대해 이견을 보이면서도 미러 양국 간 전략적 안정을 위한 대화 개시에 합의하는 등 러시아를 중국에 떼어놓으려는 시도도 추진하였습니다.
이로써 바이든 대통령은 정치, 외교, 경제, 군사안보부 등 전방위적인 중국 견제를 위한 민주연합을 결성하는 데 성공함으로써 미국은 세계 무대의 지도국으로서 다시 화려하게 복귀하였습니다. 이러한 바이든 대통령의 외교정책을 꼼꼼히 들여다보면 민주주의 동맹을 재건하여 강한 위치에서 중국을 상대하여 중국의 도전을 분쇄해 나간다는 대전략 아래서 매우 정교하고 치밀하게 단계적으로 접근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 바이든 유럽 순방에서 친중 성향 독일 등 일부 국가들과 중국 문제 인식에 대한 온도차를 노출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국가들이 민주주의와 규칙에 기반한 국제질서의 주요 원칙과 가치의 콘센서스를 이룬 데다 프랑스, 이탈리아 등 트럼프 미국에 반발했던 국가들이 미국의 복귀를 인정하며 미국 편으로 돌아섰다는 점은 중국의 뼈아픈 아픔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써 거대한 시장과 경제력으로 미국과 유럽을 갈라놓을 수 있다는 중국의 환상에 금이 가기 시작했다고 하겠습니다. 경제면에서도 미국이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 접종이 확산되면서 기업들의 영업이 재개되고 그동안 움츠렸던 소비자들이 지갑을 열기 시작한 데다 바이든 정부 시의적절한 대규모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으로 많은 경제 전문가들 예상을 뒤엎고 경제가 무서운 속도로 정상화를 좀 회복하고 있습니다. 6월 20일 열린 하원 청문회에서 제롬 파월 연준위 의장은 6조 달러에 이르는 경기 부양책과 코로나 팬데믹 기간 중 소비 억제로 축적된 2조 6천억 달러에 이르는 가구저축이 소비로 분출되는 데 힘입어 일자리가 계속 증가하는 등 경제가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있다고 증언하면서 올해 경제 성장률을 7%로 예상하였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6월 24일 상무부가 올해 1, 4분기 성장률이 6.4%를 기록했다고 최종 발표했고 또 산업의 활황 여부를 나타내는 다우존스 산업 평균지수도 코로나 팬데믹 이전 최고치를 기록했던 2020년 2월보다 18% 상승하는 등 미국의 경제가 급속히 회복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미국 경제는 1929년 대공황을 탈출했던 때보다 더 다이나믹하게 불황을 벗어나고 있다는 것이 리사 쿡 미시간대 경제학과 교수, 엘렌 시나이 리시전 이코노믹 연구소 수석 이코노미스트 등 전문가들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6월 24일 노동부가 1, 4분기 실업률이 6.1%를 기록했다고 발표했으나 현장에서는 970만 개의 일자리가 남아돌아 기업들은 구인난에 직면하고 있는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실업수당을 받아 여유가 생긴 노동자들이 과거와는 달리 무조건 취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입맛에 맞는 일자리를 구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데다 보다 나은 일자리를 찾기 위하여 이직하는 경우가 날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이며 앞으로도 스타트업, 즉 신생기업들이 날로 증가함으로써 일자리는 더욱 증가할 것이라고 다이애나 페럴 JP모간스 체이스 수석 이코노미스트, 아론 소너즈 미네소타대 경영학과 교수 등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회복으로 유엔 무역개발회의는 6월 21일 미국이 올해에는 중국을 제치고 제1순위 해외 투자 대상국으로 등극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경제가 예상을 뛰어넘는 회복 속도를 보이는 가운데 6월 24일 바이든 대통령과 민주공화 양당 상원의원들이 백악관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그간 공화당의 반대로 채택의 난항을 겪어왔던 일자리 창출을 위한 1조 2,090억 달러 규모 인프라 건설 예산에 합의했음을 발표함으로써 향후 1조 7천억 달러 규모 다른 경기 부양 채택에도 밝은 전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동기자회견에서 우리는 중국 및 여타 다른 모든 국가들과 21세기를 위한 경쟁 중에 있으며 이번 합의는 미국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고 중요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언급하는 등 중국과의 경제전쟁에서 자신감을 나타내 보였습니다. 이와 같이 지금 미국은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한 지 불과 5개월 만에 세계의 지도국가로서 위상을 다시 찾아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는 상원의원 재직 시 오랫동안 상원 외교위원장을 역임하는 등 의정활동에서 갈고 닦은 바이든 대통령 경륜과 이번 바이든 대통령 유럽 순방을 막후에서 기획 지휘한 커트 캠벨 백악관 인도태평양 조정관 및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등 경험이 풍부한 전문 관료 출신들의 유능한 전문가들, 그리고 프린스턴대 교수 출신인 세실리아 라우스 백악관 경제자문위원회 위원장 등 이런 보좌진들이 신뢰에 입각한 보좌정책을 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정책 추진 시 트럼프 때와는 달리 미국 요구만 일방적으로 추진하는 것이 아니라 물밑 협상을 통해 상대방에게 적당한 실리와 명분을 주고 원하는 것을 얻는 능수능란한 접근 방식을 구사함으로써 유럽 국가들을 미국 편으로 끌어들이고 공화당 의원을 설득할 수 있던 것입니다. 앞으로 미국의 귀환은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유럽 국가들 사이에서 아직도 여전히 남아있는 중국 거대한 시장이 주는 매력 때문에 노골적인 반중 블록 형성에 반대하는 정서와 좀처럼 사그라지지 않는 대깨트들과 트럼피즘을 극복하는 것이 향후 바이든 정부에 남아있는 과제라고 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이든 정부가 출범한 지 불과 5개월 만에 바이든의 탁월한 지도력으로 미국이 트럼프 국정 실패로 쇠락에 가던 길에서 벗어나 다시 세계 지도국으로 부활하고 있는 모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의 방송 내용이 여러분들이 미국을 이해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